황나라는 어린 시절 자신 때문에 화재가 났었다는 고백을 도윤과 패트릭에게 털어놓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당시 돈이 많아서 더 좋은 집으로 이사했다고 말하죠. 이에 패트릭은 고개를 갸웃합니다. 새들어 살던 집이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큰 집으로 이사할 수 있었을까? 이 의문은 곧 화재와 관련된 더 큰 비밀로 이어질 조짐을 남깁니다. 한편 김도윤은 김미경을 찾아가 아버지가 그녀에게 보험을 든 것이 확실한지 묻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대답이 돌아옵니다. 그 시절 어떤 노숙자가 부인인 척 연기를 했다는 사실. 즉 도윤 아버지의 죽음에는 누군가의 조작과 음모가 깔려 있었다는 겁니다. 강재인은 사라진 최자영을 찾기 위해 발벗고 나섭니다. 그리고 우연히 만난 한 남자로부터 충격적인 얘기를 듣습니다. 바로 최자영을 납치한 게 홍만수라는 것. 제인은 세리의 움직임을 주시하기 위해 사람을 붙이고 이내 도윤과 패트릭을 통해 최자영이 세리의 이모 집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세리는 최자영을 협박합니다. 강규철 회장 비자금이 있는 곳을 말해. 그럼 제인에게 보내줄게. 하지만 최자영은 모른다고 버팁니다. 결국 세리는 홍만수와 함께 급히 자리를 떠나고 뒤늦게 제인과 도윤이 나타나 최자영을 구해내죠. 그 순간 황기찬도 현장에 도착합니다. 장모님이 걱정돼서 사람을 보냈다라며 태연하게 말하는 황기찬. 하지만 제인은 차갑게 내뱉습니다. 잔소리 말고 닥쳐. 내가 장모님 데리고 갈 거야. 사건 이후 황기찬은 강세리를 향해 날 선 의심을 드러냅니다. 최자영 납치, 그거 내 짓이지? 세리는 억울하다는 듯 고개를 저으며 오히려 제인에게 미움받고 싶지 않다고 말하지만 제인은 차갑게 등을 돌려버립니다. 한편 도윤과 패트릭은 드디어 아버지를 죽인 범인이 노숙자 여인임을 알게 되고 정윤희에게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정윤희는 오열하며 그 여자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하지만 도윤은 공소시효가 지나 법적으로 처벌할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을 전합니다. 결국 패트릭은 황기찬의 재산을 빼앗아야 한다는 결심을 굳히죠. 그리고 그는 노숙자를 직접 찾아가 꽃다발을 내밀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누님밖에 없습니다. 제 마음 받아주세요. 이 장면은 단순한 연민인지 아니면 또 다른 계략인지 시청자들에게 큰 의문을 남겼습니다. 강재인은 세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엄마가 내 목소리를 똑똑히 들었다. 내 앞에서 무릎 꿇을 게 아니라면 아무 말도 필요 없어. 세리는 끝까지 발뺌하며 억울함을 주장했지만 제인은 그녀의 손목에 난 상처를 근거로 지목합니다. 이게 증거야. 엄마 말대로 내가 물어뜯은 거잖아. 한편 강미란은 정윤희에게 사과하며 반성한다고 말했지만 윤희는 오성희에게 했던 짓을 상기시키며 분노를 감추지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황기찬은 집 앞에 찾아온 세리조차 거부합니다. 그는 이미 세리와 선을 긋고 대신 디에이치홀딩스에 눈을 돌리죠. 투자 자료들을 확인한 뒤 그는 김도윤을 찾아가 선전포고를 합니다.
디에이치홀딩스 내가 파괴해주지. 그리고 다음 화 예고에서는 충격적인 말이 이어집니다. 내 발목을 잡는 건 강세리 너야. 늦은 밤 황기찬의 집 앞. 세리는 초라한 모습으로 벨을 눌렀습니다. 하지만 문 안쪽에서 들려온 것은 날카로운 기찬의 목소리였습니다. 들어올 자격 없어. 돌아가. 그 한마디에 세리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동안 기찬을 위해 몸을 던지고 모든 위험을 감수했던 그녀였지만 돌아온 것은 단 한순간의 배신과 단호한 거절이었습니다. 세리는 벽에 등을 기댄 채 한참을 웃다가 이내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결국 버린 건 당신이잖아. 그런데 왜 내가 이렇게 무너져야 하는데? 그녀의 울음은 분노로, 그리고 분노는 차가운 결심으로 바뀌어갔습니다. 며칠 후 세리는 홀로 서류를 뒤지고 사람들을 매수하며 강규철 회장이 남긴 비자금의 흔적을 쫓기 시작합니다. 은행, 차명 계좌, 숨겨진 창고, 그 모든 길이 하나의 퍼즐처럼 이어지고 있었죠. 세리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 돈만 있으면 다시는 누구에게도 버림받지 않아. 아니, 오히려 내가 버릴 거야. 황기찬, 이번엔 내 차례야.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연인에게 미움받기 싫어 울던 여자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생존을 위해 모든 것을 삼켜버리려는 사냥꾼의 눈빛으로 변해 있었죠. 그런데 세리의 움직임을 지켜보는 또 다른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최자영 납치에 직접 가담했던 홍만수. 그는 세리가 움직이는 경로를 은밀히 추적하며 흘긴 미소를 지었습니다. 역시 약점 잡힌 인간은 언제나 흔들리지. 홍만수에게 세리의 행동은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그는 더 큰 판돈을 걸기 위해 황기찬에게 접근하기로 결심합니다. 낡은 창고. 황기찬은 불편한 기색으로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맞은편에 앉은 홍만수는 느긋하게 담배를 꺼내 물며 입을 열었죠. 형님, 내가 그냥 가만히 있을까 하다가 이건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본론만 말해. 기찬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습니다. 홍만수는 미소를 감추지 않은 채 세리의 이름을 꺼냈습니다. 그 여자 강규철 회장 비자금 찾고 다니고 있습니다. 형님 뒤통수 치려고요. 순간 기찬의 손이 주먹으로 움켜쥐어졌습니다. 뭐라고? 홍만수는 일부러 여유있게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형님, 저한테 이십억만 주시면 깔끔하게 처리해드리죠. 형님 손에 피 묻힐 일도 없고 문제도 싹 사라집니다. 홍만수가 떠난 뒤 기찬은 어둠 속에서 홀로 술잔을 기울였습니다. 세리와 함께 웃던 기억이 파편처럼 떠올랐습니다. 그녀가 울면서도 자신에게 기대며 말하던 목소리, 오빠 나 버리지 마. 그때는 지켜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녀는 자신을 무너뜨리려 하고 있었습니다.
감히 나를 배신해? 기찬은 이마를 감싸주며 분노와 슬픔 속에 흔들렸습니다. 한때는 사랑했던 여자를 이제는 제거해야 한다는 현실이 그를 짓눌렀던 겁니다. 그 시각 세리는 어두운 골목길에서 핸드폰을 움켜쥔 채 속삭였습니다. 그래, 이제 남은 건 마지막 조각뿐이야. 이 돈만 있으면 누구도 날 무시 못해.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 그녀의 모든 발걸음이 이미 홍만수의 손에 넘어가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보고는 곧바로 황기찬의 귀에 들어갔다는 사실을요. 여러분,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지려 하고 있습니다. 세리는 비자금을 손에 넣어 황기찬을 무너뜨리려 하고 홍만수는 그 사실을 미끼로 기찬에게 이십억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기찬은 배신과 분노 속에서 결단의 시간을 맞이합니다. 과연 그는 홍만수의 제안을 받아들여 세리를 없애버릴까요? 아니면 마지막 한 번 그녀에게 기회를 줄까요? 팔십사 회 모든 관계가 뒤집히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랑은 증오로, 믿음은 배신으로 바뀌는 그날. 누가 웃게 될지, 누가 무너질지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